어제 언론 보도에 윤석열 피청구인 내란수괴 12월 7일 국회 그 대통령 담화 때 2차 계엄은 없을 것이다 라고 본인이 담화 때 말했는데도 불구하고 검찰 수사 보고서에는 이 피청구인의 담화가 거짓이다. 2차 계엄의 가능성이 있고 국회의원 체포와 계엄 해제 저지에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검찰 수사 보고서가 어제 보도가 됐습니다. 그리고 공수처 수사로도 김용현에게 윤석열이 고성을 지르며 핑계대지 말라고 다시 걸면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한 사실도 확인이 되었습니다. 윤석열이 복귀를 하면 2차, 3차 계엄은 100%입니다. 잔인하고 사리 분별 능력이 매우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1987년 체제로 국민의 피땀으로 만들어진 헌법재판소는 내란 수괴 피청구인에 대해서 신속히 선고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스스로 헌법재판소는 존재 이유를 몰각하고 헌법적 위기를, 지금의 대한민국의 헌법적 위기를 스스로 초래했다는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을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윤석열 때문입니다. 윤석열 때문에 판사와 검사가 그리고 헌법재판소마저도 법을 지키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법치주의가 붕괴되었고 헌법이 파괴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윤석열 내란 수괴를 풀어준 사람이 심우정 검찰총장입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은 지난 9월 인사청문회에서 인사청문회를 통과되지 못할 정도의 중대한 비위가 있었던 것이 지금 최근에 의혹으로 밝혀졌습니다. 올려주십시오. PPT 올려주세요. 심우정 검찰총장의 딸이 국립외교원 연구원 채용 관련해서 최종 합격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심우정 검찰총장의 딸은 다음 거 보내주세요. 해당 분야 석사학위 소지자여야 하고 2년 이상 교육 등등의 전공을 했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의 딸은 국제통상을 전공했습니다. 석사학위 소지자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11명 중에 최고 점수를 받았습니다. 당시 국립외교원장은 박철희 서울대 교수고 이 심우정 검찰총장 딸의 대학원 교수입니다. 이 수업을 같이 들었습니다. 수업을 들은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지난 9월 인사청문회 당시 심우정 검찰총장에 대해서 제가 제기한 문제점이 지금 또 드러난 것입니다. 다음 거 보여주세요. 박철희 전 국립외교원장은 반일은 북한만 이롭게 하고 한국에 이롭지 않다는 칼럼을 쓰기도 했던 사람입니다. 이 심우정 검찰총장에 따른
그 후 외교부에 또 합격이 됩니다. 외교부는 올해 1월 채용 공고에서 면접까지 진행된 최종 합격자 1인을 불합격 처리하고 심우정 검찰총장의 딸을 자격에 되지도 않는데도 불구하고 최종 합격 처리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수사가 필요합니다. 이상입니다.